여기는 메이플랜드. 롤 영상 올리던 새끼가 왜 갑자기 메이플이냐 할 수 있다. 간단히 말하자면 롤 접었다. 개쓰레기 게임 덕분에 인생의 절반을 날렸다. 사실 나는 몇 개월 전에 이미 메렌에 발을 담근 적이 있다. 조회수가 안 나와서 유기했지만 롤이라는 내 인생의 구속구를 벗어 던진 순간 비로소 게임이란 걸 재밌게 할 수가 있게 되었다. 나는 사실 표도를 이제까지 키웠었는데 그래도 메렌에서 용기사는 한번 키워봐야지 하는 생각으로 용기사를 키우게 되었다. 현재 레벨 27, 전설의 시작이었다. 로 기억되면 좋겠지만 현실은 시궁창이다. 오늘의 계획은 와보땅에서 레벨업을 하는 것. 좀 뛰어갔으면 좋겠지만 전사이기에 이 또한 아름다운 것이다. 흔히들 메렌에서 전사는 옆집 개새끼 춘봉이도 거른다는 말이 있다. 하지만 사실 전사는 메렌에서 초반에 느낄 수 있는 뽕맛 중 가장 최고의 뽕맛을 자랑하는 녀석이다.
아, 아, 예.
알겠나? 피격 마리수가 다르다.
아, 아나스타샤. 이 맛이구나. 이 맛이야. 어, 어.
결국 미친 듯한 뽕맛에 쾌락 절정을 해버린 정난연. 보는 것과 같이 초반 전사의 슬블 몰이사냥은 가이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수준이다. 빠르게 뒤처리를 하고 레벨업을 했다. 28레벨 용기사, 전설의 시작. 나는 MG 용기사답게 Iron Body 같은 스킬은 가볍게 홈런으로 날려버리고 Slash Blast를 마스터할 것이다. 덱스 같은 경우엔 렙당 1씩만 찍어주고 나머지는 힘에다 투자할 생각이다. 오늘 하루는 1렙업으로 마치는 정난연. 롤이란 지옥에서 탈출하고 올려다본 페리온의 하늘은 롤이란 지옥에서 해방된 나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았다. 다음날 오늘은 커닝파괴를 하기로 한 정난연. 감히 전붕의 육신인 주제에 황범님들의 전유물에 손댈 생각을 해버린 정난연이다. 그러나 작금의 메이플랜드는 조금 다르다. 메렌지지와 같은 유저 간의 거래가 쉬워졌고 또 인터넷의 명중률과 같은 요구 스탯을 찾아볼 수 있는 지금은 전사도 충분히 커닝파괴를 돌 수가 있다. 오늘 목표는 전신 민첩 주문서 10%를 먹는 것. 나와주기만 한다면 정나의 인생이 조금 행복해지는 것이다. 출발. 몇 번의 커닝파괴 속에서 현재 획득한 것이 하의 방어력 주문서뿐인 정난연. 자신의 불운을 남에게 풀어버릴 생각이다.
<laughs> 맛있다! 이거야! 이거거든!
미친 새끼인가.
이 맛에 메이플랜드 합니다. 예? 이 맛에 메이플랜드예요.
어릴 적 많이 억압받았던 탓일까. 이후로도 정나의 엄석대 놀이는 계속되었다.
이녹이 차렷. 정신 못 차리네? 이노가 1에 있지 말고 2로 오라고!
역시 용기사 유망주답게 우렁찬 목소리로 상대방의 기, 선을 제압하는 정나, 가히 용기사, 진, 의 칭호에 걸맞는다.
이노가 그거 잡고 있어. 아이언바디.
멋있는 척 스킬 이름을 외쳐보는 정나년. 씹덕인가?
야, 이노가 이거 안 잡고 그냥 내려오면 어떡해. 아, 진짜. 아, 투방이야.
꼴이 좋다.
<laughs> 연병들을 하네, 연병들을 해. 아, 나야? 미안하다. 안 돼, 이노가! 꿀자리는 내 건데. 확실히 이녹씨가 꿀을 잘 빨아. 이녹씨가 확실히 꿀을 잘 빨아. 그러나 이번에 1번 자리는 내 것이에요. 좋았습니다. 이녹씨 개처럼 굴르세요. 그래도 내가 전사 선배인데, 이녹씨 그 정도의 리스펙는 나한테 보여야 되지 않겠어?
갑자기 근본도 없는 개족보를 들먹이는 정나년. 미친 것이 분명하다.
아, 갈색 삭가신. 씨. 아니 이런 씨발. 아니 전민. 아니 와, 전사 선배인 내가 있는데 당장 내놓으세요. <laughs> 그건 아니죠. <laughs> 공과 사는 확실한 새끼.
업보라고 했던가. 결국 전신민첩 주문서는 선량한 시민이었던 인욱씨가 먼저 가져갔다. 배가 아파 미칠 지경인 정나년. 어쩌겠는가. 업보다.
뭐 이번에도 장면 안 뜨겠지. 미스릴의 원석이 떴네요.
아니, 나만 장민, 전민 안 뜬? 아니, 야, 애들 다 뜨는데? 아니, 왜 나만 장민이 안 뜨냐고, 나 진짜. 아니, 막 다른 사람들 전민 먹고 장민 먹고 그러는 거 보니까 박탈감 좆대네. 그래도 한 개는 먹지 않을까? 아, 나도 전민 한 개만 먹어보고 싶다. 아니, 파괴 운이 별로 없나봐, 내가. 그래도 나는 스론즈 칠짝 하셨잖아, 한 잔에.
결국 정신승리를 해버리고 마는 정난연. 그간 본인의 엄석대 놀이와 무한 눈치 주기는 다 잊어버린 모양이다.
어라라?
또 못된 장난질을 치다가 손목이 날아가 버린 정난연. 이 새낀 진짜 뭐하는 새낀지 모르겠다.
야, 왜 이렇게 빠른데? 저 새끼? <laughs> 하방이라 다행이지, 씨.
이렇게 본인의 업보도 서서히 받아내가는 정나. 이제 슬슬 전신 민첩 주문서 그녀가 올 때가 된 것 같다.
내가 이누기 따라잡는다.
아닌가?
잉요. 오, 이누기 이 자식 빠른데. <laughs> 좋았어.
그토록 기다리던 그녀가 지금 문 앞에 있다. 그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는 정난연. 자고로 인연이란 마음속에 뿌리는 향수 같은 것이다. 마음속 깊게 배어 여느 때와 다름없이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중 우연히 맡게 되는 향기. 전신 민첩 주문서의 향기는 꽃향기도 그렇다고 향수 같은 것도 아닌 밤하늘 별빛 같은 냄새였을까?
와, 전민이다, 씨발! 오! 오! 야, 이거 진짜예요? 와! <laughs> 와! 와! 야, 이거 진짜예요? 아니, 잠깐만요. 오! 와! 이거 진짜예요! 저 전민 떴어요.
전신 민첩 주문서를 먹게 된 반정나. 온갖 꼴값을 떠는 게 영 꼴보기 싫지만 잊지 말자. 이놈은 지금 전사다. 그것도 스피어맨. 오늘만큼은 고생한 나 자신에게 응원을 해주고 싶다.
좋았습니다. 좋았어요. 예. 저 승리의 담배 한번 피고 오겠습니다. 아, 맛있다. 좋다. 좋아.
오늘 하루를 아주 만족스럽게 끝마친 정나년. 그의 입가엔 미소가 가시질 않는다. 오늘 정나는 기분이 아주 좋다. 아참, 그리고 담배 좀 끊어라 임마.